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하태TV의 하루 나오십시오!
짝짝짝 드랑입니다.
오늘은 뭘 리뷰해볼 것이냐? 바로 아이언맨입니다. 이게 영어여서 뭐라고 써져 있는지, 아이언맨 마크 몇이지?
어벤져스가 아니고 아이언맨이잖아.
모르겠지만 일단 개봉 각도 먼저 상자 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가 하고 싶네 갑자기.
오? 자, 이렇게 상자 안에는 이렇게 되는 거랑 이 설명서가 있고요.
설명서.
일단 아이언맨 짝짝짝 공개합니다. 뻔 빠바밤 뻔 빠바밤 발트터터 레전드. 보세요, 아저씨.
<laughs> 맞네.
그리고 손 파츠는 그냥 이렇게 아까 전처럼 주먹진 파츠, 그리고 이렇게 핀 파츠. 하지 마! 이 손 핀 파츠, 그리고 이렇게 레이저 발사하는 구멍 뚫린 파츠입니다.
What?
그리고 이 파츠가 있는데요.
아이언맨 손에 구멍이 났어. What? What?
그리고 이런 파츠도 있습니다.
What?
기동 파츠. 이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What? 만들다가
헤라님, 그런 거 안 됩니다.
자신이 나갈 것 같은 아이언맨의
피사인. 라라라.
안 보여줘?
하지 마쇼!
보여줘?
야, 너는 이제 유튜브 안 찍은다?
Oh no.
후발 선언해버린다. 유튜브 지워버릴 거야, 계정!
그러면 형아가 한 거 다 지워버릴 텐데.
괜찮아.
<laughs> 그러면 형아가 한 거 다 망쳐버릴 텐데, 내가.
네, 파츠가 너무 없습니다, 여러분.
없어.
꼬꽁꽁꽁꽁. 먼저 좋은 점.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헬멧이 뚜렷하게 있고요. 금색이 엄청 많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빨간색은 적고, 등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언맨을 부숴보겠습니다.
이렇게 관절도 있고요.
잘 가라.
관절도 이렇게 180도 돌아갑니다.
대포 쏘는 것 같은 아이언맨.
그리고 손도 180도 이렇게 돌아갑니다. 180도. 180도! 180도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어깨 관절도 있고요.
걔 미쳤노. 오니?
머리도 360도로 돌아갑니다.
오니?
그리고 허리도 이렇게 이렇게 돌아갑니다.
총이랑 아이언맨이랑 총이랑 인형이랑 싸울 거니까 기대하세요.
물론 왼쪽 발도 잘 움직이고요.
다음 편에 이 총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좋은데요? 이제 한번 포즈를 잡아보겠습니다.
초밥을 먹었는데 와사비가 있었어요. 아, 와사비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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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겁나 매웠어요.
지금부터 김태람의
그리고 초코비를 먹었는데 겁나 혓바닥이 따가웠어요.
코비가 왜 맵죠?
아, 초밥이었어요. 킹받을 때 킹라면이지.
신라면 광고
부탁해주세요. 킹라면 아니고 킹뚜껑이었구나. 아하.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저는 안녕하세요. 아! 저
아, 총알이구나.
오니?
오기자.
자, 이렇게 포즈를 잡고
What? What? 겁나 아파요.
뒤질 뻔했어요.
화면으로
죽을 뻔했어요. Oh my god. 괜찮네요.
안 괜찮아요, 사실은. 겁나 아파. 인형 맛을 봐야겠군. 응?
뭐니?
안 끼워줘.
안 껴집니다. 싸구려군요.
싸구려 부셔버릴 거야.
역시
강해 보여라.
3만원 하길래 뭔가 좋을 줄 알았더니만 3만원 하길래 뭔가 21세기 하지 마세요!
좋아요. 아이언맨은 먹통으로 만들어.
이건 피규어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 고정하는 게 문제죠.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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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와와와와와와와와 와플이 생각나네.
아, 이거 블루 먹고 싶다.
형아, 나 가서 요플레 좀 먹고 올게. 아니, 물 좀 마시고.
동생은 말썽꾸러기 TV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동생이 너무 말썽꾸러기라고요? 아이고, 말은 안 듣는다고요? 걱정 마세요. 누가 뭘로 해도 최고로 인정하는 기만한 동생 고철한 서비스입니다. 동생이 저렇게 말을 안 듣는다고요? 걱정 마세요. 이 기만한 똥구멍 TV 아주 좋습니다. 근데 피규어가 이 고정 받침대가 아유 힘드네요.
망했어요, 여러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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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당신 때문에! 잠시만요. 사기 좀 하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포즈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한번. 아, 동생은 지금 화장실 가가지고 저만 찍기로 했어요. 빰빰빠밤 빰빰빰. 이제 피규어 만들었으니 전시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모두 굿바이.